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지오지닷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이벤트를 하고 있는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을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오지닷컴에 로그인을 한 다음 한시적으로 무료 이벤트 하고 있는 게임 페이지에 접속을 한 다음 무료 구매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구매한 게임 내역을 확인하는 단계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오지닷컴으로 로그인합니다. 워헤머 게임 페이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페이지는 현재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다가 링크 걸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워헤머 무료 게임 이벤트는 칠월 십구일 유디티 시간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게임 페이지가 보입니다. 게임 페이지에서 우측 하단에 보면 무료 구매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는 Go to Giveaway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겠습니다. 페이지 중앙에 Get It Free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합니다. 클릭하면 Success와 함께 당신의 계정에 구매 내역이 보여질 거라고 메시지가 나옵니다. 무료 게임 구매가 완료가 되어졌습니다. 게임 구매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일로 확인할 거고요. 메일로 무료 구매한 내역이 전달이 되어집니다. 다시 웹페이지로 와서 상단 메뉴에 나의 아이디 부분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가면 나타나는 메뉴에서 Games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게임 라이브러리 안에 방금 구매한 게임 목록이 보여집니다. 게임 항목을 클릭하면 게임을 설치할 수 있는 파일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Download and Install Now라는 버튼을 클릭하면 설치 파일이 다운로드 되어집니다.
오늘은 지오지닷컴에서 한시적으로 무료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게임을 다운로드 받아봤고요. 워헤머 게임은 칠월 십구일 유디티 시간까지 무료로 제공이 되어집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칠월 이십일 오전 열 시 전까지입니다. 그때까지 네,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